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일면 보겠습니다. 외국인, 원고의 베팅, 코스피 이천육백 터치, 뭐 이런 헤드라인인데요. 기사 보죠. 코스피 지수가 장중 이천육백 선을 넘어서며 사흘 연속 사상 최고치 행진을 이어갔다. 글로벌 증시 훈풍 속에 원화 강세에 베팅하는 외국인이 가세하면서 기록 경신을 주도했다. 코스피 지수는 이십구일 이십삼 점 사삼 포인트 오른 이천오백구십팔 점 일구의 마감, 닷새 연속 상승했다. 지수는 장중 이천육백칠 점 일공까지 오르기도 했다. 사흘 연속 장중 종가 기준 사상 최고치 기록을 갈아치웠다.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아, 뭐 아시겠지만 증시가 펄펄 끓고 있습니다. 예. 유가증권 시장하고 코스닥 시장 그 시가총액 합계가요. 시가총액 합계가 처음으로 이천조를 넘어섰어요. 이천조. 예, 상상이 가십니까? 이천조. 그 이면에는 이렇게 보면은 외국인하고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있는데요. 원화 강세, 기사에서도 봤지만 원화 강세를 점치는 그 대다수 외국인들은 환차익까지 아마 덤으로 그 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를 늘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일각에서는 또 그 원화 강세 원인으로 반도체 등 그 일부 산업의 수출 호황, 그리고 어 미국의 달러 약세, 뭐 정책적인 그런 달러 약세 뭐 이런 것들을 꼽는데요. 좀 걱정은 걱정입니다. 예. 왜 그러냐면 이 앞으로도 원화 강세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예. 만약에요, 그 미국을 위시한 유럽 등 세계 각국 간에 이 환율 전쟁이 본격적으로 만약에 벌어진다면 뭐 기름을 붓는 꼴이 되겠죠. 기름을 그냥 확 부어버리는. 예. 원화 강세에 대해서 좀 더 보면은 그 단기적으로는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호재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원화 강세가. 예? 왜 그러냐면 환차익 때문에, 환차익. 환차익까지도 보너스로 얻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봐야겠죠. 예.
우리가 그 환차익, 뭐 환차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환차익은 말 그대로 이득을 본 거고 환차손은 손해를 본 겁니다. 어디에서? 환율에서, 환율에서. 각국 간 그 서로 다른 통화 가치에 따른 이득을 말하는 게 환차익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좀 더 쉽게 풀어서 얘기해 보면 예를 들어보죠. 예를. 그래서 그, 어, 미국, 예? 미국의 어떤 그, 뭐 어디 엘에이나 이런 데 살고 있는 그 마이콜 뭐 이런 투자자가 지가 갖고 있던 그 삼성전자 주식을 이제 팔았어. 팔게 되면은 한국 증시에서 팔았으니까 원화로 그 매각한 그 대금이 이제 원화로 입금이 되죠. 그죠? 이 사람 미국 사람이야. 미국 사람이기 때문에 원화가 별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 원화를 다시 달러로 바꿉니다. 달러로 바꿔갖고 이제 미국 쪽으로 가져가는데 지 그 본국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삼성전자 주식을 살 당시에, 그 매수할 당시의 환율이 일 달러에 천 원을 했었는데, 인간이 이제 그 삼성전자 주식을 팔 때는 환율이 바뀌어 있네? 얼마로? 일 달러에 구백 원으로 떨어져 있네, 환율이. 그러면 이게 바로 환차익을 본다는 거죠. 예. 그죠? 왜? 원화 강세가 됐잖아요. 환율이 내려갔다는 거는 원화 강세를 뜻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그 통화인 원화, 원화의 <laughs> 가치가 상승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달러의 가치는 상승했을까요? 하락했을까요? 원화의 가치가 상승했으니까 상대적으로 달러의 가치는 하락한 거죠. 그래서 이 원화를 달러로 바꾼다는 거는 다른 말로 바꿔 표현하면 뭐, 무슨 말입니까? 원화를 팔고 달러를 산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원화가 더 달러에 비해서 더 가치가 세니까 이 가치가 센, 즉 가치가 높은 원화를 팔면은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은 달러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득이죠. 그래서 환차익을 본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요. 그 한국 증시에 대해서 좀 보면은 그 지금 뭐 저평가됐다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 한국 증시가 좀 아직도 여전히 저평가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평가하고 이 원화 강세에 따른 앞서 말했던 그 환차익 이런 것 때문에 외국인 투자에 힘입어서 당분간은, 당분간 코스피하고 코스닥은 상승장으로, 상승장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건 호재인 거죠, 뭐. 예? 근데 여기서 좀 짚고, 어, 짚고 넘어갈 게 원화 강세가 마냥 좋아라 할 수만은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예. 아이고 신나 무턱대고 계속 그럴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두 가지.
두 가지가 뭐냐? 도대체 두 가지가. 첫 번째는요, 수출의 적신호가 켜진다는 겁니다. 수출에. 예, 적신호. 청신호가 아니고 적신호는 나쁜 거죠. 그래서 이 자국통화의 가치 상승은요, 즉 가치가 올라가는 거는 수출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우리나라 돈 원화의 가치가 일본 돈은 뭐죠? 엔화죠. 엔화. 일본 돈인 엔화의 가치보다 더 만약에 높다고 치죠, 일단. 예. 이런 경우에 똑같은 사양의 현대에서 만든 자동차와 일본 도요타에서 만든 자동차가 만약에, 근데 스펙이 똑같아요. 동급 사양이야. 그걸 전제로 하는 거 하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동차가 똑같이 미국 시장에서 만약에 서로 경쟁을 벌여. 실제로 경쟁 벌이고 있죠. 예. 그럴 경우에 현대에서 만든 자동차가 불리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현대차가 더 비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럼 왜 비싸? 환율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비싸면 물건이 안 팔리겠죠, 당연히. 그래서 원화 강세는 수출 비중이 높은 기업한테는 악재라고 봐야 됩니다. 악재, 악재. 그래서 원화 강세가 만약에 장기간 계속 지속이 되면 국내 상장사들의 영업이익도 감소하게 될 겁니다. 영업이익이 감소하면 이거는 뭐 실적 악화로 연결돼서 주가 또한 내려갈 확률이 높다. 뭐 이런 이유 때문에 원화 강세는 단기적으로는 외국인 자금의 증시 유입 증대, 환차익을 노리고 증시로 들어온다는 거죠. 외국인 투자자들이. 그래서 증시로 이제 자금이 막 밀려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게 자금의 증시 유입 증대로 인한 주가 상승이라는 호재 작용은 하지만 그건 단기적으로 그렇다는 거고, 중장기적으로 보면 결국에는 악재가 될 수밖에 없다. 왜? 앞서 살펴봤듯이 수출 경쟁력이 결국에 떨어지기 때문에, 환율이 떨어지니까. 그럼 물건이 안 팔려, 비싸니까. 그럼 실적이 악화가 된다는 거죠, 국내 기업들이. 그래서 아니, 물론 그 원화 강세가 모든 상장사들의 이익 감소로 이어진다는 거는 아니에요, 물론. 예, 그래서 그 수출보다는 수입 비중이 큰 업체, 어? 뭐 예를 들면 그 원재료를 외국에서 막 사온다. 그럴 땐 주로 이제 달러를 주고 사와야 되니까 이런 수출 비중보다는 수입 비중이 훨씬 더 큰 그런 업체들한테는 원화 강세로 인한 비용 감소로 해서 오히려 이거는 득이 될 수 있겠죠, 당연히 원화 강세가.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음식료 업체, 그 다음에 항공사, 뭐 이런 경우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대표적인 케이스죠. 그래서 음식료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그 밀이나 뭐 옥수수, 콩 이런 곡물을 외국에서 사올 때, 그죠? 달러를 주고 사와야 되니까. 그리고 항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항공기 리스료라든가, 리스료, 뭐 다른 말로 그냥 쉽게 얘기하면 임대료, 비행기 빌리는 값 그 임대료, 아니면 뭐 그 제트유라고 그래서 그 비행기가 뭘로 가요? 아직은 뭐 전기 비행기 이런 게 없잖아요. 아니면 뭐, 뭐 풍력을 이용해서 비행기가 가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그 연료 이런 걸 또 사와야 되는데 그럼 뭘로 결제를 해야 돼요? 달러로 결제를, 달러를 줘야 좋아져. 뭐 우리나라 원화 줘봐야 받지도 않죠. 그래서 이런 걸 결제할 때 달러로 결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음식료 업체나 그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원화 강세가 호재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주식 투자를 특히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늘 항상 환율 변화에 민감해야만 한다. 예. 덧붙이자면 유가, 유가, 금리, 금리, 환율 요 세 가지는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면 늘 촉각을 곤두세우고 지켜봐야 한다. 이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래서 그 장기간 지속되는 원화 강세가 우려스러운 점은 지금까지 말한 거 말고 또 있어요. 그거는 바로 고용, 일자리, 그거하고 관련된 겁니다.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수출기업 같은 경우는 원화 강세가 계속되면 수출 경쟁력이 떨어지죠. 그럼 실적이 악화돼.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아이고 내 팔자야 이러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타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공장을 해외로 옮기는 것밖에 없습니다. 옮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공장을 해외로 옮겨버리면 당연히 한국인 고용은 없겠죠. 공장을 해외로 옮긴다는 거는 뭐야? 그 나라에서 만들어서 그 나라에서 판다는 거예요. 이게 훨씬 더 이득이라는 거죠. 차라리 수출이 아니라. 가뜩이나 지금 뭐 고용 없는 성장 시대니 뭐 자동화니 뭐 로봇이 나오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인공지능이 어떻고 저쩌고 막 이러는데 설상가상이 돼버리는 겁니다. 설상가상. 응? 엎친 데 덮친 격. 미국의 그 있죠. 트럼펫 아저씨로는 아마 되게 좋아할 겁니다. 이거. 예? 공장 지네 나라로 옮기겠다 그러면 뭐 얼씨구나 하고 좋아할 겁니다. 예?
그 원화 강세의 그 두 번째 문제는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중간 정리하면 그 장기간 지속되는 원화 강세, 원화 강세의 그 뭐랄까 나쁜 점, 문제점 두 가지 짚었죠. 하나는 수출 경쟁력이 떨어진다. 두 번째는 고용이 감소할 수가 있다. 이거고, 그 다음으로 또 이 원화 강세가 갖고 있는 문제는 뭐냐면요. 이거 매우 중요한데요. 급격한 자본 유출로 인한 자본시장에 충격이 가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자본 유출이라는 건 뭐예요? 쉽게 말하면 자금이 썰물 빠지듯 다 빠져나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분간 그 외국인 자금의 증시 같은 그 자본시장으로 유입 행진은 계속되기는 계속될 것 같아요. 당분간은, 당분간은 원화 강세니까 환차익 노리고. 그래서 당분간 이렇게 그 증시 같은 자본시장으로 계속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면, 밀물 밀려 들어오듯이 그 계속 만약에 들어오면 원화가 더욱더 강세가 될까요? 반대로 원화가 약세로 바뀔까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환율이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당연히 원화 강세가 더 심해지겠죠. 그리고 당연히 환율이 내려간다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뭐야? 원화 강세를 더 부채질하는 거야 지금. 그죠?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죠. 근데 없습니다. 영원한 거는. 그래서 어떠한 이유가 됐건, 뭐 미국의 뭐 갑작스러운 기준금리 인상이든 뭐든 하여튼 어떤 이유가 됐든 갑작스러운 외국인 자금 이탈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외국인 자금이 증시로 밀물 밀려오듯이 계속 무한정으로 들어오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분명히 어느 순간 빠져나갈 텐데 핵심은 속도라는 겁니다. 속도. 자본 유출의 속도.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일시에 갑자기 대규모로 빠져나가 버리면 충격이라는 거죠. 충격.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주식이나 채권 이런 거를 죄다 팔아. 전부 다 팔아갖고 달러로 다 바꿔. 그래갖고 자금을 몽땅 빼가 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몽땅 다. 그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원화 강세였다가 뭘로 바뀌겠어요? 그럼 원화 약세로 바뀌어버리겠죠. 왜? 달러에 대한 수요가 일시적으로 확 늘어나 버릴 테니까. 그렇게 되면 환율은 급격히 상승, 즉 환율은 뛸 것이다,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자본시장에 매우 커다란 충격이 아닐 수 없다. 이게 우려스럽다는 겁니다. 이런 점들이. 그래서 오죽하면 지금 뭐 일각에서는 그 구십칠 년도인가 구십팔 년도에 외환 위기 겪었잖아요, 우리나라가. 그게 재현될 수도 있다. 제이의 외환 위기가 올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글쎄 그거 뭐 두고 봐야겠죠. 예. 근데 이분들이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도 이렇게 되는 그 뭐겠어요? 제가 지금 말했던 그 급격한 자본 유출 이것 때문이겠죠. 그리고 급격한 또 환율 상승 이걸 이제 걱정해서 하시는 말씀드리겠죠. 예, 그래서 그 원화 강세로 인한 그 경상수지가 적자가, 이 경상수지 적자라는 거는 뭐냐면 아까 얘기했지만 수출 업체들이 수출이 안 돼. 그죠? 물건이 안 팔려. 아무리 만들어도. 그럼 적자 본다는 거죠. 경상수지 적자. 그리고 또 급격한, 그렇게 되면 중장기적으로 보면 뭐 외국인 투자자들이 바보 멍청입니까? 그죠? 이렇게 돼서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네, 뭐 현대자동차네 이런 데가 포스코네 이런 데가 수출이 안 돼, 수출이. 물건이 안 팔려. 그래서 계속 다 그 상장사들의 영업이익이 다 적자로 돌아섰다. 뭐 또는 적자까지는 아니어도 계속 하락 추세로 돌아섰다 그러면 외국인들이 바보입니까? 투자 안 하겠죠. 갖고 있는 주식도 다 팔고 떠나버릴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급격한 외국인 자금 이탈이 일어날 거다. 그래서 이런 거를 뭐 우려하니까 이분들도 이제 제이의 외환위기가 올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제 생각에도 일면 일리가 있는 주장이기는 주장입니다. 예, 일리가 있긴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이렇듯 환율은 매우 중요하다. 환율. 그래서 유가, 금리, 환율 항상 모니터링 해야 된다. 투자자라면. 응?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요. 저의, 저의 그 개인적인 어떤 그 뭐 의견, 즉 사견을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그 당분간, 당분간 원화 강세는 좀 이어질 것 같다. 그리고 이로 인한 그 외국인 자금 유입으로 증시는 뭐 상승장이 당분간 연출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래서 그 주식 투자하는 사람이라면 아까 말했던 그 음식료 업종, 그리고 항공업종, 항공업종 이런 그 원화 강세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그런 주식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다. 어? 근데 단, 단 항공주의 경우는요, 환율도 봐야 됐지만 유가도 같이 봐야 돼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만약에 앞으로 여전히 원화는 강세로 이어지고 있는데 유가가, 즉 기름값이 국제 그 원유 가격이 배럴당 칠십 달러를 넘어가 버렸네? 그러면은 고려해봐라. 매수하는 것에 대해서. 왜냐하면 유가가 저렇게 뛰어버리면 원화 강세로 인한 어떤 그 뭐랄까 이득 뭐 이런 게 상쇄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유가가 만약에 배럴당 칠십 불을 만약에 넘어가 버린다면 항공주를 매수하는 거는 좀 재고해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 원화가 강세라는 거는 뭐야? 달러는 약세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달러 약세로, 달러가 약세가 되면 원자재 관련주들도 좀 주목을 해봐야 된다. 원자재. 예. 그래서 그 원래 그 미국 달러 가치하고요, 원자재 가격은 서로 반대로 움직입니다. 전통적으로. 예. 그리고 끝으로, 끝으로 하나만 더 덧붙이자면, 제가 그랬잖아요. 제 생각에는 당분간은 원화 강세는 이어질 것이고 증시도 당분간은 좀 상승장이 연출될 것이다. 근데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 미국의 국채 금리를 보셔야 돼요. 국채 금리. 그래서 만약에 이제 국채 금리가 뭐 최근에 급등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자주 나오는데, 국채 금리가 연 삼 퍼센트, 그냥 삼 퍼센트를 마지노선이라고 제시하겠습니다. 제가 편의상. 미국 국채 금리가 삼 퍼센트가 만약에 넘어가 버린다 그러면 이거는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뭐냐, 한국 증시도 조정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거는 주의해야 된다. 예, 그거는 꼭 체크를 해야 된다. 예, 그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